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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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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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지약 징겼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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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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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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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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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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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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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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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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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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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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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킨더 친구들을 부르셔서 온라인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의 모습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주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사라져서 모든 킨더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여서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강성민 선생님께도 함께 해주시고 듣는 우리의 마음밭이 먼저 준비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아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리스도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킨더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제법 날씨가 쌀쌀해져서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계절이 되었어요. 선생님은 지난주에 코감기에 걸려서 아주 고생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죠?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아주 이쁜 모습으로 잘 들어주기를 바랄게요. 어, 친구들, 여기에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 친구들. 어떻게 하죠? 빨리 구하지 않으면 저 사람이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 해양구조대가 나타났어요, 친구들. 이 해양구조대가 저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헉, 또 어디서 위험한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친구들. 아이고, 여기 불이 났어요, 친구들. 어떡하죠? 저 건물 안에는 지금 사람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소방차가 도착했어요, 친구들. 저 불구덩이에서 소방관 아저씨가 저 사람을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요, 위험에서 우리를 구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늘 계세요. 그런데요, 죄 때문에 영원히 죽게 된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과연 이 사람들은 누가 구해줄 수 있을까요? 해양구조대 아저씨? 소방관 아저씨일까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구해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죄로 인해 죽게 된 사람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불러요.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그쵸, 친구들? 과연 그리스도가 누구일까요? 오늘 배울 말씀에 죄인을 구원하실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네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과연 오늘 이 사람이 만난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실까요, 친구들? 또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오늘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는다면 그 사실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귀를 쫑긋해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예수님께서 유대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던 길에 수가라고 하는 동네를 지나가게 되셨어요. 이 수가는 사마리아라고 하는 땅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이 사마리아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사시던 유대 지방과는 아주 원수 같은 사이였어요. 그래서 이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면 말도 걸지 않고 지나가는 개를 쳐다보는 것처럼 완전히 무시하면서 살았었어요. 이런 환경 가운데서 예수님이 수가성에 도착하셨는데요. 그때는 아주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낮 시간이었어요. 이스라엘 땅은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이 한낮에는 잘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예수님이 계시던 이 우물에 물을 뜨러 나왔어요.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마실 물을 좀 주시오.
아니 친구들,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원수 같은 사이라고 했죠. 말도 안 건다고 했는데 유대인이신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시자 이 사마리아 여인은 아주 깜짝 놀라서 이렇게 대답했어요.
당신은 유대인이고 저는 사마리아 여자인데 왜 제게 물을 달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만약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이 우물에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들은 사마리아 여인은 그 물이 어떤 물인지 너무 마셔보고 싶었어요.
정말 그런 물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 물을 저에게 주세요. 다시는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에 물을 뜨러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여인의 이 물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너의 남편을 데리고 오너라. 아니 친구들, 이 여인은 물을 달라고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은 왜 남편을 데려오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죠? 그렇다면 끝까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 예수님의 말을 들은 사마리아 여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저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렇지. 너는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지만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구나. 그러니 남편이 없다고 하는 너의 말이 맞다. 이 여인은 난생 처음 만나는 사람이 자신의 죄를 다 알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꾸고 지금도 남편이 아닌 사람과 살고 있는 죄를 지었거든요. 그러니 이 여인은 자기 죄가 너무 부끄러웠기 때문에 사람들이 물을 뜨러 오지 않는 이 한낮에 이 우물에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여인의 죄를 알고 이렇게 물어보셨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마리아 여인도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이 오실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리스도이다.
마침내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또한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기뻐서 사람들에게 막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마을로 막 달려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이리 와보세요. 여러분도 그분을 만나보세요. 그분은 그동안의 저의 죄를 모두 알고 계셨어요.
이 여인의 말을 들은 사마리아 동네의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자기 죄 때문에 사람들을 피해 다녔던 이 여인이 변화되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을 찾아가서 우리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의 변화된 모습이에요. 친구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요? 맞아요. 오늘 배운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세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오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맞아요. 오늘 여기에 보인 사마리아 여인처럼 아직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나요? 될 수 있다고요? 그렇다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전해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선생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이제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것처럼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